왜 이렇게 김건희 관련만 영장이 기각일까? 그 의문이 살짝 풀린 정보지글이 화제입니다. 밭 조희대 대법원장 굉장히 쫄았다는 소문, 김건희를 파다보면 김충식이 나올 텐데 계엄 정국에서 한덕수, 김충식 등과 식사 자리한 것이 들통나게 될 텐데 이러면 특검 소환이 불가피함. 이런 조희대 처지에서 김건희 특검만큼은 어떻게든 방해하고 싶을 거고 이것이 현재 윤 김 부부 세력의 최종 방어선, 김건희만큼은 지켜보겠다는 목표와 일치. 그래서 내란 채상병 특검과 달리 영장이 안 나오는 배경 같다고 하지만 법조 기자들 사이에선 결국 시간 문제라고 비관론이 우세. 네, 합리적 의심이 듭니다. 그러나 결국 피할 수 없는 것은 비참한 윤두창 부부의 삶과 사법개혁입니다. 관련해 특검이 주말도 큰 거 한 건 해줄 것 같은 이유 보시고 이어가 보겠습니다.
내란특검팀에서는 일단 사유로 밝혀놓고 있는 건강상의 이유, 이게 제대로 실제로 아파서 그런 건지 합당한 이유가 있는 건지 이거를 확인하는 절차에 돌입을 했습니다.
예.
박지영 특검보가 밝힌 바에 따르면 일단 서울구치소 측에다가 출정 조사를 받을 수가 없는 건강상의 문제가 뭔지, 수용자 입소를 할 때 건강검진했었던 내역, 그리고 이제 수용자의 관리 과정에서 뭔가 특별한 게 발견이 됐는지 이런 것들을 확인을 요청하는 공문을 발송을 했다는 겁니다.
예. 네.
그러니까 서울구치소가 확인했을 때 처음에 들어갈 때 받았던 건강검진에서 이상소견이 있었는지, 그리고 혹시 그 이후에 그러니까 건강검진에서는 발견이 안 됐지만 본인이 뭐 요청한다든지 혹은 뭐 수용자 관리하는 과정에서 추가로 뭔가 건강상 문제가 있는 걸로 확인된 게 있는지 뭐 이런 것들을 이제 구치소 측에 물어본다는 겁니다.
네. 예.
그래서 이제 그 자료를 받은 다음에 후속 조치를 취하겠다고 하는데, 아마 뭐 서울구치소 측에서는 이제 윤석열 씨가 본인 몸이 어디 아프다, 그냥 안 좋다, 뭐 일어나기 힘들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이야기를 했을 수가 있는데, 그게 이제 실제적으로 의료 상으로 문제가 있는 건지를 좀 따져보겠다라는 취지로 보입니다.
예.
그리고 이제 그렇게 따져봤을 때 합당한 이유가 아니라고 하면 추가 출석을 요구하고 곧바로 강제 구인을 할 수도 있다.
예.
그러니까 이제 체포해서 서울구치소에서 끌어내와서 수사 그 책상에 앉히겠다, 뭐 이런 얘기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주말에도 조사를 할 수 있다는 거고요. 오늘 금요일이니까 이제 내일이나 모레 뭐 추가로 이제 출석 요구를 할 수도 있고, 기본적으로는 소환 조사를 원칙으로 하기 때문에 구치소에 방문해서 조사하는 거는 계획하고 있지 않다.
예.
그런 어떤 이제 우를 범하지 않으려면 이번에는 이제 시간 계산을 좀 철저하게 해야 되고, 그러려면 이제 시간이 많지 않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는 걸로 보입니다.
예.
네, 공감합니다. 그리고 특검팀은 전날 열린 내란 사건 공판에서 구속기간 내 1심 재판을 끝내기 위해선 휴정기에도 재판을 진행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나 윤 쪽은 변호인 일정이 다른 재판으로 가득 차 있다며 휴정기 재판은 불가능하다고 반대 입장을 분명히 했습니다. 윤 쪽은 재판을 최대한 길게 끌어 구속기간 만료로 윤이 석방될 가능성을 노릴 겁니다. 이런 부분에서 조희대 대법원장의 책임도 결코 가볍지 않습니다. 지귀연 재판부가 애초 공판 일정을 한 달에 3, 4회꼴로 잡은 것부터 신속한 재판을 할 생각이 없음을 보여준 것입니다. 그런데도 취임 때부터 신속한 재판을 강조한 조 대법원장은 침묵했습니다. 그리고 이재명 대통령의 재판은 졸속으로 신속하게 골 때리는 판결을 했죠. 이제 그들을 그냥 두면 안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올해 안으로 사법부에 큰 타격을 줄 법안을 통과시키고 조희대를 조기 퇴진하도록 만들어야 합니다. 새로운 민주당의 당대표 후보들은 모두 훌륭한 인물들입니다. 반드시 저 사법부에 대한 참교육을 통해 다시는 민주주의의 반란을 일으키지 못하도록 힘을 보여주시길 부탁드리며 어나바는 내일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